에스라 6장 13절에서 22절입니다. 다리오 왕의 조서가 내리매 유브라데강 건너편 총독 닷드내와 스달보스내와 그들의 동관들이 신속히 준행하니라. 유다 사람의 장로들이 선지자 학개와 잇도의 손자 스가랴의 권면을 따랐으므로 성전 건축하는 일이 형통한지라. 이스라엘 하나님의 명령과 바사왕 고레스와 다리오와 아닥사스다의 조서를 따라 성전을 건축하며 일을 끝내되 다리오 왕 제6년 아달월 3일에 성전 일을 끝내니라. 이스라엘 자손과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과 기타 사로잡혔던 자의 자손이 즐거이 하나님의 성전 봉헌식을 행하니, 하나님의 성전 봉헌식을 행할 때에 수소 100마리와 숫양 200마리와 어린 양 400마리를 드리고 또 이스라엘 지파의 수를 따라 숫염소 12마리로 이스라엘 전체를 위하여 속죄제를 드리고 제사장을 그 분반대로 레위 사람을 그 순차대로 세워 예루살렘에서 하나님을 섬기게 하되 모세의 책에 기록된 대로 하게 하니라. 사로잡혔던 자의 자손이 첫째 달 14일에 유월절을 지키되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이 일제히 몸을 정결하게 하여 다 정결함에 사로잡혔던 자들의 모든 자손과 자기 형제 제사장들과 자기를 위하여 유월절 양을 잡으니 사로잡혔다가 돌아온 이스라엘 자손과 자기 땅에 사는 이방 사람의 더러운 것으로부터 스스로를 구별한 모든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속하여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를 찾는 자들이 다 먹고 즐거움으로 이레 동안 무교절을 지켰으니 이는 여호와께서 그들을 즐겁게 하시고 또 앗수르 왕의 마음을 그들에게로 돌려 이스라엘의 하나님이신 하나님의 성전 건축하는 손을 힘있게 하도록 하셨음이었더라. 아멘. 오늘 말씀 에스라 6장 13절에서 22절입니다. 오늘 말씀은 바사왕 다리오의 성전 재건 비준에 이어서 성전 재건의 완료가 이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성전에서 봉헌식을 올리고 유월절을 지킨 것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먼저 13절부터 15절은 성전 재건의 완료에 대해서 이야기합니다. 오늘 말씀을 보면 다리오의 조서가 내리자 총독 닷드내를 비롯한 그 동료들은 다리오의 명령을 신속하게 따라서 이스라엘 자손들의 성전 재건 공사를 적극적으로 지원했고, 이스라엘 자손들도 선지자 학개와 스가랴의 권면에 따라서 성전 재건에 온 혼신의 힘을 기울였습니다. 그 결과 성전은 공사를 다시 시작한 지 약 만 4년 만에 준공되었다라는 것입니다. 이렇게 볼 때 예루살렘 성전은 바벨론에 의해서 파괴된 이후로 약 70년 만에 재건이 되었습니다. 이것은 이스라엘 자손이 70년 만에 회복될 것이다 라는 예언과 밀접한 연관이 있다 할 수가 있습니다. 16절부터 18절은 이스라엘 자손들의 성전 봉헌식에 대해서 이야기합니다. 즉 이스라엘 자손들은 성전 봉헌 기념 제사를 드리되 수소 100과 숫양 200, 어린 양 400마리를 감사 예물로 드리고, 또 이스라엘의 지파수에 따라서 숫염소 10마리, 12마리를 속죄제로 드렸습니다. 이것으로 인해 이스라엘 자손들은 비록 하나님의 백성의 자격을 회복했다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끝으로 19절부터 22절은 이스라엘 자손들이 유월절을 준수한 사실을 이야기합니다. 유월절은 성전 봉헌식이 거행된 때로부터 약 5주 뒤에 준수되었는데, 이것은 이런 유월절 준수는 일종의 하나님과의 언약갱신의 의미가 있다 볼 수 있습니다. 특별히 유월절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의 종살이에서 해방되고 하나님의 백성으로의 출발을 기념하는 절기로 이제 성전을 봉헌한 이스라엘 자손들은 이런 유월절 준수를 통해서 자신들이 바벨론 포로 생활에서 풀려난 사실을 감사하고 하나님의 언약 백성으로서의 새로운 출발을 다짐했을 것으로 보입니다. 어쨌든 이러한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생각할 수 있는 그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주어지는 그 말씀은 하나님께서 함께 하실 때 모든 일이 형통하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셔야만 모든 일에 형통함을 얻을 수 있다라는 말씀입니다. 13절 14절 보면 이스라엘 자손들이 예루살렘 성전을 제거하는 일에 있어서 두 가지 두드러진 특징이 나타납니다. 즉 지치지 않고 신속히 준행되었다라는 것, 부족함 없이 형통하게 진행되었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이 두 가지는 얼마 전까지만 해도 상상할 수 없는 그러한 모습입니다. 왜 그렇습니까? 참 많은 고생을 해가며 노력해 왔습니다. 주변 사마리아 사람들과 이방 사람들의 방해로 인해서 처음에 고레스 왕의 칙령을 가지고 들어왔을 때 그때는 도움을 받고 성전을 짓는데 어려움이 없도록 도움을 받을 수 있었지만 어떻게 됩니까? 사마리아 사람들과 이방 사람들의 끊임없는 이제 거짓된 진술, 거짓된 보고, 그리고 끊임없이 와서 괴롭히고 힘들게 함으로 인해서 성전을 재건할 수가 없었습니다. 그들의 거짓된 보고로 인해서 뇌물을 받고 총독들이 어떻게 합니까? 거짓된 보고서를 올림으로 인해서 어떻게 됩니까? 왕들은 그들의 거짓된 보고를 듣고 성전을 재건하는 데 있어서 재건하는 그 일을 멈추게 합니다. 방해받았던 성전의 재건, 그 재건의 모습이 어느덧 멈춰졌을 때 이게 조금 이 멈춰졌던 시기가 조금씩 조금씩 늘어나다 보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은 성전 재건에 손을 놓게 됩니다. 그리고 자신들의 살아갈 방법, 하루하루 살아가야 될 그 모습에 대해서 고민에 빠지고 자신들의 먹고 사는 것에 이제 신경 쓰게 됩니다. 그러다 보니 얼마나 많은 시간이 흐릅니까? 더 이상 두고 보지 못했던 선지자들의 촉구, 지도자들의 이야기, 하나님의 말씀에 의해서 다시 성전을 재건합니다. 그때도 역시 방해가 시작됩니다. 하지만 바른 마음을 가진 총독 닷드내에 의해서 뇌물에 의해서 보고가 되어지지 않고 바른 모습에 그가 바른 이야기를 듣고 성전 재건을 시작했던 그 이유가 어디 있는가, 너희가 왜 짓는가, 그 이야기를 잘 듣고 올바르게 다리오 왕에게 보고합니다. 그 보고를 들었던 다리오 왕도 어떻게 됩니까? 그 이야기를 잘 듣고 그대로 한번 찾아봅니다. 고레스 왕의 칙령을 발견하게 되고, 그래서 그 뒤로 어떻게 합니까? 도와주어라. 모든 것 다 부족하지 않게 속히 지을 수 있게 해주어라 라는 그러한 명령을 내립니다.
그 명령에 의해서 닷드내와 그와 함께했던 주변에 있는 총독들은 성전 재건을 하는데 어떻게 합니까? 끊임없이 도움을 줍니다. 신속하게 됩니다. 부족하지 않게 형통할 수 있게끔 모든 준비, 모든 성전을 재건할 때 필요한 모든 것들이 제공이 되어집니다. 얼마나 감사합니까? 얼마나 좋습니까? 성전을 다시 재건하는데 끊임없이 도움을 받고 부족한 것이 있으면 채워졌을 때, 이야기하면 말하면 채워지고 말하면 채워지고 그러한 모습이 있을 때 이스라엘 백성들 어떻게 생각하겠습니까? 무엇을 생각할 수 있겠습니까? 자신들이 70년 만에 고향으로 돌아왔습니다. 고향으로 돌아온 결과 성전을 재건할 때 끊임없이 부족한 것들이 채워지고 신속하게 채워지고 진행되고 일이 척척척 진행되어지는 그 모습을 보면서 처음에는 그렇게 되어지는 것처럼 보였지만 방해꾼들에 의해서 오랜 시간 동안 멈춰지고 방치되었다가 다시 시작되어졌습니다. 여러분, 그 이스라엘 백성들은 무엇을 생각할 수 있겠습니까? 와, 역시 왕이 좋아서, 왕이 우리를, 아니면 우리가 잘나서, 우리가 잘해서 이렇게 생각하겠습니까? 그렇지 않았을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분명히 생각했을 것입니다. 아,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구나. 이 일은 하나님의 계획 안에, 이 일은 하나님께서 이루시고자 하는 그 모습. 성전을 다시 재건하고 그곳에서 하나님께 바른 제사를 드리는 것, 하나님께 바른 예배를 드리는 것, 하나님이 원하시는구나 라고 생각했을 것입니다. 그러다 보니 하나님을 믿는 그 믿음이 더 곤고해지고 굳건해지는 거죠. 그들은 믿기를 생각하기를 하나님이 함께 하시니 모든 일이 형통해졌다. 모든 일이 형통해졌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 성전을 세우는데 어려움이 없다. 왜? 하나님이 세우시기 때문이다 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교회가, 하나님께서 교회를 세우시는 목적은 복음을 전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세우시면, 하나님이 일하시면 하나님의 교회가 어렵지 않게 된다.
물론 어려움은 있겠지만 그 어려움 속에서도 형통함을 얻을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일하실 수 있도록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됩니까? 모든 것을 하나님께 맡기고 내어드려야 됩니다. 내 생각대로, 내가 원하는 대로 어떻게 하든 발버둥치고 내 힘으로 하려고 하는 어떤 발버둥치는 그 모습 다 내려놓고 하나님 앞에 붙잡고 하나님이 함께 해달라라는 하나님의 형통함이 임하게 하기 위해서 하나님을 붙잡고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실 수 있도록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되는가, 어떤 모습을 가져야 되는가를 보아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실 때 모든 일은 하나님의 뜻대로, 하나님이 원하신 대로 이루어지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하나님이 함께 하실 수 있도록 모든 주권, 모든 어떤 것들, 생각들 다 하나님께 내어 놓아야 한다. 그래야 하나님께서 일하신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과 함께할 때 모든 일은 형통할 수가 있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잊지 말아야 합니다. 또 한 가지는 하나님께서는 자신의 백성들을 고난과 시련을 통해서 신앙을 성장시키신다, 우리를 성장시켜 나가신다라는 것입니다. 16절 말씀을 보면 이스라엘 자손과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과 기타 사로잡혔던 자의 자손이 즐거이 하나님의 전 봉헌식을 거행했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이들이 하나님께 드렸던 봉헌식은 우선 그들의 포로 귀환 20여 년 동안 모든 노력의 결실인 성전을 하나님께 올려드리는 의식입니다. 아울러 이는 성전이 파괴된 지 70년 만에 다시 시작된 성전 제사를 통해서 봉헌을 뜻하는 히브리어 하누카가 의미하듯이 즐거이 자기 몸을 드리는 순전한 제사를 하나님께 드리는 것이기도 했습니다. 당시 이스라엘 사람들은 포로 생활에서 돌아와 매우 궁핍한 생활을 했습니다. 그럼에도 그들은 자신이 가진 소유를 하나님께 드려 예배할 수 있다라는 사실에 감격했습니다. 그리고 즐겁게 여기고 있습니다.
그리고 진정한 마음으로 하나님께 진정한 제사를 드리고 있습니다. 이것은 이스라엘 자손들이 나라를 잃고 이방 땅에서 포로 생활이라는 정말 힘든, 혹독한, 견디기 어려운 그런 시련을 겪기 전에는 결코 생각할 수가 없었던 일이었습니다. 그들이 포로 생활을 하기 이전에 어떻게 합니까? 자신들에게 주어졌던 축복, 하나님이 채워주셨던 모든 일들, 형통함들 다 자신들이 해서 자신의 능력이 좋아서 자신의 힘으로 했다, 그렇게 여겼던 백성들입니다. 하나님께 감사하지 못하고 모든 영광 하나님께 돌리지 못하고 하나님만 섬기지 못한 까닭에 어떻게 된 것입니까? 70년 동안 포로가 되었던 것입니다. 거기서 그 모습에서 70년 동안 포로 생활을 하다가 돌아왔습니다. 그제서야 깨달았습니다. 아, 하나님의 은혜, 하나님이 함께 하셔야 되는구나. 우리는 하나님이 함께 하셔야 되는구나. 우리는 하나님이 없으면 우리는 아무것도 할 수가 없구나. 아무것도 아니구나 라는 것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70년이라는 시간 동안 고난과 시련을 겪은 뒤에 그들의 믿음이 회복되었다. 여러분, 70년 동안 하나님을 바라보지, 70년 동안 겪은 그 어려움 때문에, 고난 때문에 하나님을 바라보게 되었다라는 것, 여러분 얼마나 안타까운 모습입니까? 얼마나 비참한 모습입니까? 하나님을 바라볼 수 있을 때 하나님을 바라보아야 합니다. 물론 하나님은 고난과 시련을 통해서 우리를 성장시킵니다. 우리가 당하는 고난을 통해서 하나님을 바라보게 합니다. 어려운 일들을 통해서 하나님을 바라보고 하나님을 의지하게 하십니다. 물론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성장시키기 위해서 이러한 이런저런 고난에서 이겨낼 수 있도록, 이겨내야 더 바르게 하나님을 믿을 수 있기에 그런 과정을 거치게도 하시지만, 생각을 해보면 그 전에 하나님을 더욱 굳건하게 바라볼 수 있다는 것은 하나님의 축복이다라는 것도 잊지 말아야 합니다. 내가 고통과 고난을 당해 고난 시련을 경험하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형통한 삶을 살고 있다면 하나님의 형통하심이 지금 임하고 있다. 감사할 수 있어야 됩니다. 감사함으로 인해서 하나님 더 바라보아야 합니다. 어리석은 이스라엘 백성들처럼 어리석게, 아, 내가 이렇게 한 거지. 내가 노력했으니까 이렇게 된 거지. 내가 했으니까, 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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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힘으로, 내가 능력이 좋아서. 이런 생각하지 마시고, 아, 하나님이 돌보셨기에, 하나님이 도우셨기에 이렇게 되었지 라는 그 모습이, 그러한 생각이 놓치지 말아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고난과 시련을 통해서 우리를 바르게 세우십니다. 하지만 고난과 시련이 없었음에도 불구하고 형통하고 있다면, 아, 하나님의 도우심, 감사하는 자들 되기 바랍니다. 더 많이 감사하셔서 더 많이 감사하고 더 많이 하나님과 동행할 수 있는 모습 가지시길 바랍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오늘 말씀은 다리오 왕이 닷드내에게 명령합니다. 도와주어라. 신속하게 모든 것 다 부족하지 않게 빠른 시간 내에 성전이 재건할 수 있도록 도울 수 있는 모든 것을 다 도와라 라는 명령이 내려졌고, 그로 인해서 성전이 세워졌습니다. 명령이 내려진 지 4년 만에 성전이 완공이 됩니다. 그리고 제사를 드리고 유월절도 드리게 됩니다. 이런 모습을 통해서 하나님이 함께 하실 때 형통함을 입는다. 하나님이 함께 하셔야만 우리는 형통할 수 있다. 그리고 지금 우리가 고난과 시련이 있을 때 하나님이 없는 것처럼, 하나님이 안 계신 것처럼 느껴질 때 하나님은 우리를 더 성장시키기 위해서, 우리의 신앙을 더 성장시키기 위해서 잠시 주는 고난을 잊지 말고 이겨낼 수 있는 자들이어야 한다. 이겨낼 수 있어야 한다.
이 모습을 잊지 마시기 바라고 오늘도 남은 한 주간도 하나님과 동행함으로 인해서 힘들고 어려운 일들을 그 시간을 이겨냄으로 인해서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심을 잊지 않는 그런 모습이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이 시간 같이 기도하기 원합니다. 하나님, 우리와